병 외에도 비의료적 원인으로 육십, 칠십 세 사이 발생하는 돌연사의 세 가지 원인과 예방을 알아보겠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원인과 예방 알려드립니다. 심리적 스트레스와 심리적 요인. 극심한 스트레스, 정신적 충격, 우울증 등 심리적 요인도 돌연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급격한 기후변화 또는 환경적 요인. 고온, 저온, 습한 환경 등 급격한 환경 변화는 심장이나 호흡기에 부담을 줄 수 있어 돌연사의 위험을 높입니다. 일상생활 중에 부상 또는 사고, 낙상, 교통사고 같은 사고도 돌연사를 야기할 수 있으며 특히 어르신은 부상 후 합병증으로 인해 위급한 상황에 빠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스트레스 관리하기, 적절한 옷차림으로 온도 조절하기, 안전한 집, 길 걷기 조심하기 등이 중요하답니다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